안녕하십니까? 가천대 길병원 안과 황성하입니다. 오늘은 비문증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문증이란 보통 환자분들이 외래에 오셔서 날파리가 보인다, 아지랑이가 보인다, 아니면 검은 점이 보인다 등의 증상을 호소하면서 오십니다. 좀 더 자세하게로는 눈을 따라서 움직인다, 아니면 어떤 자세를 취할 때 더 많이 보인다, 밝은 곳을 볼 때 더 많이 보인다, 이러한 증상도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러한 것들을 통틀어 비문증 혹은 날파리증이라고 저희가 이야기합니다. 비문증은 질환명이 아닙니다. 환자분들이 느끼시는 주관적인 증상을 말하는 것이고, 비문증을 야기할 수 있는 다양한 원인 질환들이 있습니다. 예, 가장 대표적인 원인으로는 사십 대가 지나면서 눈이 노화가 진행이 되게 되고 눈 속을 이루는 유리체라는 투명한 젤리 형태의 조직이 점차 액체로 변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작은 미세한 혼탁한 물질이 발생하게 되고, 그것이 눈 속을 둥둥 떠다니면서 날파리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 외에도 망막 주변부에 구멍이 생기거나 혹은 더 심해져서 망막이 떨어지는 박리 증상이 나타날 경우 그 주변의 세포들이 눈 속으로 떠돌아다니게 되어서 그것을 날파리처럼 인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뇨, 고혈압 등 기저질환에 의해 망막에 영양분을 공급하는 망막 혈관에 문제가 발생하여 출혈 혹은 삼출물 등의 찌꺼기들이 눈 속에 나타나게 되어 비문증으로 인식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비문증은 그 원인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매우 다양합니다. 단순 노화에 의한 비문증일 경우 황반부나 시력에 중요한 망막 내층의 구조적인 변화를 동반하지 않는다면 우선 경과를 좀 지켜보실 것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설명을 들으시면 많은 환자분들께서 그럼 이 비문증을 평생 가지고 살아야 하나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하지만 이 비문증 같은 경우는 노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이어서 자연스럽게 또 반대로 흡수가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 중심 시야를 벗어나게 될 경우에는 그러한 증상들이 좀 덜해질 수 있어서 일단은 지켜보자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문증이 지속되고 더 악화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럴 경우에는 유리체 안에 혼탁 물질을 제거하는 수술, 즉 유리체 절제술을 권유드릴 수밖에 없는데, 이 수술은 안과 수술 중에서도 아주 큰 수술이기 때문에 그 득과 실에 대해서 잘 따져보시고 안과 의사와 충분한 상의 후에 진행을 하실 것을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망막 주변부에 구멍이 생기거나 박리에 의한 비문증일 경우 그 문제가 되는 부위에 레이저 치료를 한다든지 증상이 심할 경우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망막 혈관에 문제가 생겨서 발생한 비문증일 경우 혈관의 문제를 야기한 기저질환을 치료함과 동시에 안과적으로는 눈에 주사를 맞는다든지 아니면 레이저 치료 등을 통해 추가적인 합병증을 예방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예, 제일 중요한 것이 비문증이 발생한 뒤에 안과 진료를 꼭 보시는 것입니다. 진료를 보게 되면 대부분은 단순 노화에 의한 비문증이기 때문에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되지만, 망막 박리라든지 망막 열공 혹은 망막 혈관에 문제가 있을 경우 실명까지 진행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안과 진료가 꼭 필요하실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비문증이 발생한 뒤부터 비문증의 양이 증가하는지, 비문증이 보이는 빈도가 늘어나는지 등에 대해서 항상 스스로 체크해 보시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단순 노화에 의한 비문증일 경우 그 양이 늘거나 심해지지 않는 반면 망막 주변부에 문제가 있거나 망막 혈관 등의 문제 때문에 발생한 비문증의 경우 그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무시기 전에 방 불을 밝게 켜시고 밝은 벽을 바라보면서 한쪽 눈을 번갈아 가며 가리시면서 스스로 이전 전날에 비해 비문증의 양이 늘었는지 감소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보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